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입니다. 오늘도 저의 십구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리고 패턴들을 공부해서 보다 높은 수익을 올리시길 바라는 마음에 만든 영상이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아, 그리고 아직도 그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. 카톡에서 오픈 채팅방이죠. 오픈 채팅방에서 스티브 유나 스티브 유 인베스트로 검색을 해서 나오는 방들은 저를 사칭하는 방으로 제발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왜냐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검색을 통해서 방이 검색되지 않게 좀 설정을 해둔 상황이기 때문에 제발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랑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입장 가능한 단톡방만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, 어, 공유했던 관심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종목은요, 어, 유비온이고요. 어, 유비온 같은 경우는 오늘 장 시작 전에, 어, 사랑 회원님들께 추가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었고요. 어, 운이 잘 따라주면서 오늘 같은 경우 이십오 점 육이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좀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. 어, 유비온 같은 경우는 최근에 부각이 됐던 부분은, 어, 네이버가 이제 오는 이십사 일로 좀 예정되어 있죠. 예, 초거대 에이아이 모델 하이퍼클로바 X를 공개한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, 어, 이제 하이퍼클로바 X 같은 경우는 한국어 이제 학습량이 오픈 에이아이 이제 챗지피티 쓰리 대비 예, 뭐 육천 배, 어, 육천오백 배, 예, 이런 그 학습량이 좀 육천오백 배 이상 되는 부분, 그리고 이제 한국어, 예, 특화된 좀 강점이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는데, 어, 유비온 같은 경우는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와 하이퍼 그 클로바 X 기반 서비스 개발을 위해서 좀 업무 협약을 맺었다는 부분이 좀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. 그 전에는 이제 그 수능, 예, 킬러 문항 그 배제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십팔 일에 이제 그 초거대 에이아이, 예, 모델 이제 하이퍼클로바 X 좀 공개가 될 때까지는 예, 다시 한번 좀 이슈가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씨젠이고요. 어, 씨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칠일 날 제가 이날 관심 종목으로 좀 공유를 했었죠. 갑자기 거래량이 좀 없으면서 흘러내리다가 갑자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좀 급등을 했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, 그리고 이제 코로나 확진자들이 다시 한번 이제 재상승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될 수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뭐 그 오만 명이 좀 그 넘어가고 있는 상황으로 좀 보여지는데, 확진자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좀 부각이 되는 부분이고, 이제 그 반년 만에 이제 오만 명대를 좀 이제 돌파를 하고 있다는 부분이 예, 코로나십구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고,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 거래량이 줄면서 예, 좀 밑꼬리를 좀 길게 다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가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십칠 점 영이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좀 모습을 좀 보여줬죠. 어, 씨젠 같은 경우는 예, 진단 키트, 예, 그 코로나 진단 키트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성우전자고요. 어, 성우전자 같은 경우도 제가 같은 날 어, 이제 그 이십칠일 예, 씨젠과 함께 제가 이십칠일 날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좀 공유를 했었고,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서도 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, 뭐 이음봉이나 이양봉, 예, 저항이 되는 자리를 내려오지 않고 잘 지켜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 좀 보여주는 패턴에 대해서 여러 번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. 그리고 이제 성우전자 같은 경우 최근에 부각이 됐던 부분은 애플페이 독자 기술인 이제 이엠브이 방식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고, 이엠브이 이제 금융 아이씨 솔루션 개발을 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폴라리스 오피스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육일 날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. 예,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낙폭이 과대했던 모습으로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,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주가 빠지지 않고, 예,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십사 점 구삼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했는데, 어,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네이버 이제 그 초거대 에이아이, 예, 하이퍼클로바 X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. 이제 그 네이버 클라우드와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업무 협약을 좀 맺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솔트룩스고요.
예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그 이십육 일 날, 예, 같이 이제 관심 종목으로 좀 공유를 했었죠. 거래량이 주는데 좀 낙폭이 과대해 보이는 자리라고 설명을 좀 드렸었고, 이십육 일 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좀 공유했던 종목들은 좀 지수가 흔들릴 때 좀 이제 거래량은 대량 거래량은 터지지 않아도 거래량이 주는데 좀 낙폭이 과대했던 이런 종목들이나 재료적인 좀 살아있는, 재료적으로는 살아있는데, 어, 지수가 좀 흔들리면서 크게 좀 하락했던 이런 종목들을 좀 본다고 하면 어, 악재장을 이제 기회장으로 좀 변경할 수가 있고, 뭐 백화점 이제 좀 세일 기간처럼 줍줍할 수 있는 좀 확률도 올릴 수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도 뭐 크게 상승한 것처럼 보이진 않아도 육 점 팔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어요. 예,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주가 빠지지 않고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십오 점 공팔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좀 모습을 좀 보여줬죠. 어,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그 전에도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이죠. 예, 챗지피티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고, 엔비디아 이제 에이아이 개발 파트너십을 좀 체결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, 예, 서남이고요. 어, 서남 같은 경우도 제가 이십육 일날 관심 종목으로 공유했었죠. 앞에서는 이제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예, 상한가 부분까지 갔다가 그 다음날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주는데 좀 낙폭이 과대해 보이는 자료 설명을 좀 드렸었고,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연속적으로 예, 오늘까지 엄청난 좀 흐름을 좀 보여줬죠. 어, 서남 같은 경우는 이제 엘에스 산전, 예, 엘에스 산전과 이제 그 협력을, 예, 대량 생산을 좀 협력을 했다는 부분이 엘에스 관련주로 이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, 운이 잘 따라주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. 앞에서 좀 설명드렸던 그 종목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, 어, 지아이텍이고요. 어, 지아이텍 같은 경우도 제가 이십육 일에 좀 뽑아놨던 종목이었는데, 제가 이제 그 관심 종목으로 좀 공유하는 종목이 좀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방송의 여분으로 좀 빼놨던 종목이긴 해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십육 일날 보시면 예, 좀 이제 낙폭이 좀 과대했었죠. 그리고 이제 매수세와 좀 매도세와 싸우면서 윗꼬리 아랫꼬리 좀 길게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도 거래량이 좀 줄면서 좀 낙폭이 과대했던 모습이었고, 지지해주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원래 위치로 좀 회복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.
이제 그 지아이텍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최근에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은 이제 뭐 그 여러 개의 회사를 좀 뚫었다는 좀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좀 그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어요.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, 뭐 에스케이온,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까지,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예, 고객사를 좀 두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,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 그리고 예, 수소 연료전지 전국용 장비사로 이차 전지 이제 코팅용, 예, 코팅 공정에서 필수 장치인 예, 슬롯 다이와 디스플레이 공정 중 예, 감광액 도포 핵심 제품인 슬롯 노즐을 생산하는 회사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력 제품인 이제 슬롯 다이와 슬롯 노즐 같은 경우 이차 전지 극판 코팅 공정의 필수적인 부품이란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, 그리고 이제 전고체 전지 건, 어, 건식 공정 기술을 확보하고 있다는 부분, 예, 좀 상용화가 진행 중이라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, 앞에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렸듯이 주요 이제 고객사 같은 경우 뭐 엘지 엔솔, 에스케이온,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좀 이제 고객사를 좀 두고 있다는 부분이 부각이 됐었고, 이제 뭐 북미발로 좀 어, 배터리 장비 수주가 좀 그 기대감이 좀 그 커지고 있어요. 예, 삼 분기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예, 장비 발주가 좀 이어질 것이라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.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낙폭이 과대했던 자리였죠. 지수가 좀 흔들리면서 좀 그 빠졌던 모습으로 보여지고, 여기 보시면 음봉으로 갭으로 윗꼬리로 여러 차례 좀 이제 이런 라인들을 다시 한번 좀 이제 돌파를 좀 시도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. 그럼 다시 한번 이런 자리에서 예, 이런 전고점을 한번 시도하러 가는 좀 패턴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밑으로 이십일선, 육십일선 장기 이평들 흐르고 있죠. 이런 자리에서 좀 지지해 줄 때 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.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오늘 이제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은 이제 그 이십팔 일 보도에 좀 따르면 삼성전자가 이제 갤럭시 언팩 일환의 어, 일환으로 뉴욕에 이제 그 뉴욕에서 연, 예, 갤럭시 익스피리언스, 어, 스튜디오, 어, 스튜디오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제 로봇 팔이 좀 전시가 됐다는 부분이 예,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. 어, 삼성과 로봇이 좀 협업으로 해, 어, 협업으로 해서 좀 실물을 좀 이제 그 공개를 한 것은 좀 이번이 좀 처음이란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아시겠지만, 어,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에서 예, 인수가 좀 예정되어 있는 회사죠. 올해 초 같은 경우는 뭐 십 퍼센트, 예, 추가적으로 사 퍼센트, 예, 지분율을 이제 육십 퍼센트까지 좀 확보할 수 있는 콜옵션, 예, 계약을 좀 체결했다는 부분, 그리고 이제 콜옵션, 콜옵션 좀 행사를 하게 되면 완전히 이제 삼성전자의 자회사가 되죠. 그럼 이 뉴스 같은 경우는 아직 이제 완전한 자회사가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회사가 정말 자회사로 편입이 된다고 하면 한 번 정도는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는 좀 섹터로 좀 보여지고요. 삼성전자에서 뭐 괜히 이 회사를 인수하지 않겠죠. 예, 그래서 이제 삼성 이슈로 엄청난 좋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었죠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예, 장기 이평들을 좀 돌파를 좀 시도해주고 있는 모습인데, 지금 같은 경우 좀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죠. 뭐 구십일 선 그리고 육십일 선 이런 자리 다시 한번 살짝 눌렸다가 예, 이런 전고점을 시도하러 가는 좀 패턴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에스피지고요. 어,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로봇 관련주죠. 예, 이제 뭐 감속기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이제 동력 전달하는 감속기를 이제 산업의 좀 심장이라고 좀 부르나 봐요. 감속기를 좀 국산화 해가지고 국내 분야 일 위 기업이란 부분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그 감속기 같은 경우는 여러 로봇의 좀 이제 좀 그 말 그대로 예, 산업의 좀 심장이라는 부분 좀 핵심 부품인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됐었고, 예, 소형 이제 기어드 모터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, 예, 이런 기-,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에스피지랑 이제 뭐 레인보우 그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같은 이제 로봇 관련주죠. 예, 에스피지 같은 경우 이제 좀 머리를 들고 있는 상황이고, 레인보우 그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오늘 좀 시세를 줬죠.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요런 그 장기 이평들을, 예, 요 보이시죠? 예, 요런 라인들 이십일 선, 육십일 선 이제 장기 이평들을 지지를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좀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이기 때문에, 어, 다시 한번 이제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감속기 관련된 부분이 좀 부각이 된다고 하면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예, 상보고요. 어, 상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예, 흑연 관련주로 좀 엄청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죠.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이 거의 없으면서 좀 흘러내렸었고, 흑연 같은 경우 이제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흑연 광산이 거의 백 개가 더 필요하다는 좀 분석이 좀 나왔었죠. 그래서 이제 테슬라, 예, 벤츠, 세계적인 이제 완성차 업체 같은 경우, 예, 흑연 확보 경쟁을 좀 벌이고 있고, 그 흑연 같은 경우는 이제 리튬에 예, 리튬보다 더 많이 좀 필요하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고 있죠. 그러면서 이제 그 상보 같은 경우도 엄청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는데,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예, 중국에서 이제 그 갈륨 그리고 이제 게르마늄 이제 그 내일로 좀 예정되어 있죠. 팔월부터 이제 수출 제한을 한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이제 그 흑연 관련주인 부분도 좀 이제 움직일 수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부각이 됐던 부분은 어, 테슬라 이제 그 솔라 인버터가 좀 공개되고 나서 상보에 이제 flexible 연료 감응 태양 전지 특허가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. 어, 상보는 이제 이중 코팅 금속 그 기판을 이용해서 금속을 이제 그 flexible 염료 감응 그 태양 전지 및 그 제조 방법에 대해서 좀 특허를 가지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던 종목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흑, 어, 흑연 그리고 이제 뭐 그래핀, 예, 탄소 나노튜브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차트적으로 보셔도 여기 급등하기 전에 주가가 요 위치였죠. 예, 요 부분이었는데, 예, 주가가 좀 이제 이백사십일 선 부근으로 예, 좀 부담이 좀 적은 자리죠. 요런 라인을 좀 지지를 해주는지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린 자리이기 때문에 어, 이제 좋은 그 기술적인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예, 성완이고요. 어, 성완 같은 경우도 희토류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. 제가 앞에서 설명을 좀 드렸듯이 예, 갈륨과 이제 게르마늄, 예, 수출 이제 그 통제를 좀 한다는 부분이 어, 희토류 관련주인 그 뭐 페라이트 그리고 흑연, 갈륨, 뭐 게르마늄 관련주들도 다시 한번 좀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고, 중국의 이제 갈륨과 게르마늄 같은 경우는 시장 점유율이 이제 뭐 구십사 퍼센트, 예, 팔십삼 퍼센트로 이제 거의 독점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중국에서도 계속적으로 미국이 자기를 좀 제재를 하니까 중국, 중국에서도 예, 미국 쪽으로 좀 타격을 줄 수 있는 게르마늄과 갈륨, 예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수출 통제를 좀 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예, 베트남 공장에 이제 네오디뮴, 예, 금속 이제 시제품 생산을 시작해서 희토류 사업을 좀 본격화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유월 하순경에 좀 지났죠. 예, 이제 그 생산 시작하기, 시작한다고 좀 밝혔기 때문에 지금 좀 생산을 하고 있겠죠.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예, 희토류, 갈륨, 그리고 이제 뭐 게르마늄 이런 그 흑연 관련주들이 좀 부각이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, 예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계속 저항이 됐던 자리를 여러 번 두들겼죠. 그리고 나서 오늘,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예, 돌파를 좀 시도했다가 윗꼬리가 좀 살짝 달린 모습인데, 요런 그 저항이 되는 자리를 좀 이제 돌파를 해주는지가 좀 중요해 보이는 자리로 보여지고요. 돌파 이후에 다시 한번 저항 라인이 좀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겠죠. 지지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좀 레벨업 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